여러분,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은퇴를 앞두고 이제 뭘 해서 먹고 살지, 모아둔 돈이 충분할까 하는 걱정을 하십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니 그동안의 직장 생활과는 전혀 다른 막막함이 찾아왔죠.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것 하나만 제대로 배우고 나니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 이것은 바로 AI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입니다. 처음에는 저도 AI에 대해 잘 몰랐습니다. 그저 어렵고 복잡한 기술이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AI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다릅니다. 이는 코딩이나 전문 지식 없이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자연어로 AI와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마치 요리사에게 어떤 재료와 조리법으로 음식을 만들지 정확히 지시하는 것처럼 AI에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질문하고 지시하는 기술이죠. 저는 이 기술을 배우고 나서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AI를 활용해 제가 썼던 사업 계획서를 훨씬 더 설득력 있는 보고서로 만들었고, 제 경험을 담은 자서전을 몇 시간 만에 초안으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AI로 온라인 강의 자료를 만들고 소셜미디어 콘텐츠를 기획하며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기 시작했습니다. AI는 더 이상 저의 적이 아니라 제가 가진 경험과 지식의 날개를 달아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 주었죠. 지식은 낡은 그릇이지만 지혜는 샘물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있다면 AI는 그 지혜를 현실로 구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AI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배울 수 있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유일한 기술입니다. 이것 하나만 익히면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돈 걱정 없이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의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